안녕하세요. 스마트암치료 류영석입니다. 아, 이 히포크라테스 수프가 아, 세간의 관심을 많이 끌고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 이 히포크라테스 수프는 어, 히포크라테스가 만들었지만 어, 사, 사람들한테서 잊혀져 있다가 닥터 거슨이 거슨 치료 식이요법을 만들면서 어, 그 레시피를 발견을 해서 발굴을 해서 널리 보급을 한 수프입니다. 근데 이 히포크라테스 수프의 역할은 첫째는 이 신장 기능을 상당히 강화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이 손상된 세포의 치유를 촉진하여서 면역 기능을 올리는 그런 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 레시피가 상당히 많이 있던데 조금씩 편의대로 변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리지널 레시피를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쿡하는데 첫 번째는 몇 가지 원칙만 지키시면 됩니다. 첫 번째 원칙은 스테인레스나 도자기 그릇을 꼭 써야 된다는 것. 그 다음 두 번째는 최대한 천천히 조리를 하려는 것. 세 번째는 물을 쓰지 말라는 것. 네 번째는 어, 채소를 만질 때 가급적이면 손질할 때 껍질을 까지 말아라 하는 것만 지키시면 그 다음은 아주 쉽습니다. 재료는 뭐, 어, 많이 나와 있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샐러리 뿌리를 중간 크기 한 개, 만약에 없으면 샐러리 대궁을 한 서너 개 쓰면 됩니다. 그럴 때 잎을 따로 잘라서 버리지 마십시오. 그 다음 두 번째는 leek, 작은 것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leek가 아마 오리지널 leek는 구하기가 조금 어려울 거고, 어려우면 서양 대파라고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우리 파하고 조금은 다릅니다만 대파 큰 거 두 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양파 중간 크기 한 두 개, 그 다음에 토마토 한 이백오십 그램 혹은 그 이상 조금 더 넣어도 괜찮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감자 사백오십 그램, 그 다음에 이제 파슬리 뿌리를 한 개 정도 넣으면 좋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거기도 가능하면 파슬리 뿌리를 써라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파슬리 뿌리 혹은 잎을 아마 향기 때문에 그럴 거로 생각을 합니다. 어, 그 다음에 재료는 어, 마늘 적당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건 아마 서양 사람들이 마늘을 썩 좋아하지 않으니까 그랬을 거고, 우리는 조금 많이 넣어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스테인레스 냄비나 혹은 도자기로 된 슬로우 쿠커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슬로우 쿠커를 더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주 약한 불에 뜸들이듯이 두 시간 이상 쿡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한 네 시간까지 하면 그냥 감자가 그냥 흐늘흐늘해져서 형체가 없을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그런 정도로 어, 익힌 다음에, 그 다음에 잘 으깨서, 원래도 이제 서양 사람들은 푸드 밀이라 그래서 음식을 이렇게 갈아서 줄검대를 제거하는 게 있습니다만, 우리는 그냥 어, 잘 으깨면 되겠습니다. 으깨서 줄검대 거친 부분을 제거를 하고 냉장고에 한 삼 일간 보관을 할 수 있고, 아침 저녁으로 한 컵씩 드시면 되겠습니다. 원칙만 잘 지키시면 만들기 어렵지 않고 또 보관도 용이한 히포크라테스 숲입니다. 이 숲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면역 기능 회복과 건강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